합력하여 선을. 태풍이 지나갔습니다. 농가는 젖은 곡식을 말리기에 바빴습니다. 그 지역 옛 보건소 건물을 관리하던 청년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. 마침 한 노부부가 센터 마당에 곡식을 말려도 될지 요청하셨습니다. 청년은 기꺼이 센터 마당을 제공해 드렸어요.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바닷물 만조로 센터차 바닥이 바닷물에 닿아버렸답니다. 청년은 차에 녹이 슬지 않도록 서둘러 차 아랫부분에 물을 뿌렸습니다. 물이 졸졸졸. 글쎄! 마당에 곡식으로 흘러갔던 겁니다. 청년은 너무 깜짝 놀라 기도했어요. 하나님, 큰일 났어요. 노 부부가 발견하기 전에 어서 곡식이 마르게 도와주세요. 기도 후 눈을 뜨자 노 부부가 언제 왔는지 부랴부랴 젖은 곡식을 다른 쪽으로 옮기고 있었습니다. 청년은 뒤늦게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들고 달려갔습니다. 노 부부에게 죄송하다고 연신 고개를 숙이며 용서를 빌었어요. 할머니께서는
아니, 청년 농사 한 번 안 지어봤어.
라고 원망의 말씀을 하셨고, 할아버지께서는 속이 상하셨는지 되레 할머니에게
농사 한 번 안 지어봤대잖여!
라며 큰 소리 치셨습니다. 노 부부가 발견하기 전에 어서 곡식이 마르게 해달라는 청년의 기도는 잘못된 기도였으나 노 부부의 빠른 대처로 최선의 결과를 이루었네요. 상황이 종료된 후 청년은 한숨을 길게 쉬며 옮겨진 곡식을 바라보던 중 로마서 8장 말씀이 떠올랐습니다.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